안녕하세요. 자, 이 시간에는 88년 용띠에 대해서 한번 알아봅시다. 10월 운세. 자, 우선 거북도사의 카드가 좋은 카드가 나와 주십사. 우리가 이제 부탁을 이렇게 해 가면서 어디 봅시다. 어디 어디 봅시다. 88년 무진생이네 용띠. 자, 그 전에 여러분 이 달도 복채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 주셔야 복채 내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아직 감기가 약간 들나서 요만큼 들나서 그리고 목소리가 시원찮은데 조금 양해를 부탁드려요. 자, 일단은 우리 무진생 10월 운을 보면은 이달에는 사람이 이런 거 있잖아요. 왜 내가 없을 때 나를 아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내 뒷담화 치는 거, 나를 놓고 술안주 하는 거, 이거 별로 유쾌하지 않죠. 근데 이 달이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있다 이거지. 응? 지금 무슨 얘기냐? 내가 사기꾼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사기를 당할 수도 있는 이런 입장이 딱 있어 갖고 참 뭐라고 참 얘기하기가 힘든, 조금 내 마음에 무겁다. 이 달은 좀 그런 달이다. 이렇게 생각을 좀 하시고, 자, 그리고 일에 대해서 한번 봅시다. 일은 그러네. 응? 빛 좋은 게 살고야 이달에는. 응? 일이 무언가 될 것 될 것 같이 좋고 냄새를 자온 냄새를 풍기지만 요란스럽기만 하고 보기만 좋지 실속이 없다. 이달엔 여러 가지 일이 뭐 그러네요. 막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 나한테 좋게 해주는 것 같은데 실제는 나한테 주는 건 없고 다 나한테 뜯어가기만 하는 그러한 저기가 되다 보니까 내가 마음의 상처를 조금 입게 된다. 이달이 바로 그런 달이다. 자, 사람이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게 있죠. 무조건 주변 사람들을 의심의 눈초리, 쟤는 나를 이용하지 않을까, 쟤는 나한테 사기치지 않을까, 요런 눈치를 자꾸 보게 된다 이거지. 이것이 또 너무 이래도 사람이 안 되는데 이달에 내가 이런 마음이 너무 강하게 드니 어쩌요? 응? 안 되잖아. 그렇죠? 자, 우리 거북도사님의 좋은 말씀을 한번 들어봅시다. 자, 우리가 너무 남의 사람을 의심한다? 그것도 참 좋은 건 아니야. 자, 어디 한번 봅시다. 자, 무조건 사람을 의심부터 하고 봐라. 어? 아유, 삼지창이 3개씩이나 있네. 너무 지금 예민해져 있는 거야. 이렇게 너무 남을 의심한다는 건 너무 자기 자신이 예민해져 있는 거야, 신경이. 그러면 본인이 피곤해. 자, 너무 그렇다고 해서 너무 또 의심을 안 해도 모르는데 하지 말아라. 자, 이것은 믿는 마음으로 가라는 얘기예요. 이 녹자는 이거야. 사람이 고마움은 바위에 새기라 그랬어. 은혜는 바위에 새겨라. 그리고 원한, 증오는 물에 새겨라. 흘려보내라. 이런 얘기를 하는데 바로 그런 얘기입니다. 어? 너무 신경이 예민해져 있는데 당신의 진정한 마음의 자세가 필요하다. 그런 얘기가 되네요. 참고를 좀 하셨으면 좋겠다. 예? 자, 어디 봅시다. 이렇게 가고, 자, 그럼 이도 다음에 돈 얘기를 해봅시다. 돈 얘기. 아, 이거 참 돈 좀 공장에서 막 찍어서 그냥 내가 쓰고 싶은 거 막 찍어다 쓰면 안 되나? 아, 참 그랬으면 좋겠는데 말이야. 자, 이달은 그래. 내가 굳이 쓰지 않아도 될 그런 돈을 쓰게 되는 그런 달이야. 괜한 경비가 나가는 달이야. 그리고 돌아서서 후회하고. 그 사람이 이런 게 있죠. 왜 폼생폼사하면 그 순간에는 내 어깨가 딱 벌어져 갖고 좋지. 그러나 돌아서고 나면 거기에 따른 후유증이 반드시 있죠. 그러한 달이다 이거지. 살짝 88년생 같으면 이제는 어영부영 나이값 할 때 됐죠. 적은 나이 아니에요. 이 정도면 벌써 꽤 되는 나이인데, 자, 우리가 실속을 따지는, 폼보다는 실속을 따지는 그런 일이 돼야 되겠다. 그래야지 경제적으로 돈에 좀 실속이 내가 좀 있겠다. 이런 얘기가 드는데, 자, 그러면은 이거 한번 생각해 봅시다. 내가 나이는 먹었다고 치지만은 아직 젊은 나이 아닙니까? 4.88년생 같으면 젊잖아요. 그런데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좀 하면 안 되나? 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싶어. 조금 손해가 나도. 자, 이럴 때에 그 상황을 우리 거북도사님한테 한번 물어봅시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해? 에이, 그러면 안 되지. 좀 다 그렇게 하고 살 수 있나? 이런 얘기. 자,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한다? 아요, 이건 말 오야요.
말오는 우리가 이렇게 한번 따져봅시다. 음? 어떠한 일을 할 때 그 분기점이 있어. 음과 양의 분기점. 이것은 일로 쓰러질 수도 있고 일로 쓰러질 수도 있어. 앞으로 나갈 수도 있고 뒤로 후퇴할 수도 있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한다면은 앞뒤를 분간하기 힘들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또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너무 그렇게 하지 말아라를 갔을 때는 액, 그것 또한 액이라네. 호호 참 이거 원, 응? 뭐 음도 양도 그렇고 또 이게 액은 이거 좋지 않다는 거거든요. 자, 그럼 하나를 더 우리 뽑아 봅시다. 카드 하나를 더 뽑으면 어떤 말을 해 주실까? 요걸 한번 봅시다. 화, 소인배. 화는 우리가 이 불인데 불은 있죠. 막 환하게 타고 올라 신나. 근데 타고 나면 그 자리에 남는 것은 재밖에 없다. 남는 게 없다. 자, 그래서 이걸 소인배라고 얘기를 합니다. 소인배. 그러니까 조금 이제 그 마음을 작게, 소인배는 작은 마음을 쓰는 사람 보고 소인배라 그래요. 마음을 너무 크게 쓰려고 대인배처럼, 대인배도 아니면서 대인배처럼 쓰려고 하지 말어라, 그런 얘기가 되겠네. 그러네요. 자, 참고를 하세요. 자, 다음에, 자, 우리가 인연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인연 88년 같으면 우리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해 봅시다. 물론 기혼자도 있는데 싱글인 사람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합시다. 자, 싱글인 사람 88년은 여기저기서 중매가 많이 들어오네. 그런데 본인 마음은 그래. 사실적은 더 늦기 전에 이제는 막 뭐 겨드랑 쓸쓸한 거 이거 많이 느끼잖아. 어? 옆에 주위에 그 이제 뭐 이렇게 결혼한 친구들이 많다 보니까 그래서 하고 싶은 생각에 꿀뚝 같아. 그런데 문제가 본인한테 문제가 있는 게 본인이 딱 부러지게 무슨 결정을 못 내려 지금. 응? 이런 상황 저런 생각 다 따져가면서. 응? 그러면 이렇게 우리 이렇게 생각. 자, 이런 거 저런 거 너무 따지지 말고 우선 저지르고 보자.
응? 어떤 상황이 50%만 되면 무조건 혼인을 하자. 이랬을 적에 과연 우리 거북도사님 어떠한 말씀을 해주실까 어디 한번 봅시다. 자, 내가 이런저런 상황을 너무 따지지 말아라. 그리고 한번 밀어붙여 보면 과연 어떤가. 이건 우리가 해라 하지 말라로 따져. 자, 어디 봅시다, 어디 봅시다. 아유, 복복자네. 해래. 이것저것 따지지 말고 하지 말라는 뭐야 또? 병. 하자는 병난데. 해래, 해래, 해래. 그냥 너무 이것저것 너무 따지지 말아라. 그러니까 우리 이렇게 옛날 어른들 말대로 요즘엔 조금 약간 상황이 좀 다른 것도 있어. 아이, 솥단지 하나하고, 어? 밥그릇 두 개하고, 어? 숟갈 두 개면 돼. 그렇게 시작해. 그래서 같이 고생하는 거야. 옛날 어른들은 그런 얘기를 많이 했어요. 근데 요즘엔 조금 상황이 달라서 뭐라고 내가 말씀드리긴 좀 그런데 일단 해라. 어? 안 하면 병난다. 무척 외로우신가 보다. <laughs> 자, 참고하셔갖고 좋은 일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저도 축원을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